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여기는 하얗게 눈 쌓인 광교호수공원 신대호수입니다. 하얗게 내리는 함박눈 맞으며 좋은 벗들과 광교호수공원 신대호수를 워킹했습니다. 아, 저 바깥에 눈이 너무너무 많이 와요. 이야, 한번 열어보자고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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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블라인드를 일단 올려보겠습니다. 와, 와, 이야, 와, 놀이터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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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눈이 이렇게 많이 와서 멋있네. 와, 빨리 나가보자. 광교 호수공원에 강아지처럼 이렇게 뛰어나왔습니다. 신대호수 고고싱! 반려견 놀이터 주차장입니다.
눈 오는 신대호수 찍으면 되겠다.
네, <laughs> 맞아. 눈 오는 신대호수. 와, 눈이 이 정도로 쌓였어요. <laughs>
이게 한 십 센티미터는 안 되겠죠?
어. <laughs>
사진 찍는데 전부들 익숙해지셨어.
갈 때.
보니까. <laughs>
맞아.
안 되게 찍으려고 해서.
네. 아, 벤치 앉아라. <laughs> 아우, 포근한데?
오늘 바람이 안 불잖아.
<laughs> 어, 눈 내린 날 겨울 <laughs> 신대호수. 여기가 바로 <laughs> 이곳의 위치는 신대호수길입니다.
저쪽은 법원이고 검찰청이에요.
네. 법원 검찰청. 저 정다운 다리에서 일월 일일 저기 해돋이를 맞이했어요.
와, 신대호수. 응? 저기가 호수인지 <laughs> 땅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논밭에 벌판인 것 같아.
그죠?
음.
완전히 눈에 덮여가지고. 와.
바람이 한 사람도.
그러면 이 안에 사는 그 고기들은 어디 이 물속에 있나? 뭐 먹고 사나?
여기는 뭘 찔렀나 봐요, 이렇게.
응?
고기, 고기가
응, 어떻게?
물속에서도 깊은 데가 있어요, 깊은 데.
아.
음,
어, 깊은 데 거기가 물이 덜 차가워.
음,
그래서 겨울에는 그 깊은 데다 고기가 다 모이는 거야.
아니, 그 오리들, 난 오리들이 궁금하던데, 오리들.
맞아.
오리들도 그렇게 물속에 오래 있을 수 있나?
음. 다 살고 있는 물속 동물들이니까. <laughs> 전에 저기 저쪽에서 뿔 눈병아리 알에서 깨는 거 그런 거 찍으러 많이 오고, 저 보이는 데가 진달래 동산, 철쭉동산이야.
응. 응. 어. 응?
저 보이는 데가
아.
철쭉동산. 그거 또 찍으러 와야지.
저 우에, 저 우에도 전망대 하나 있어요.
아우, 저 그렇지, 하늘전망대.
응, 응, 응.
예. 아우, 이 눈 좀 봐, 이게 세상에. <laughs> 와, 미끄러지지도 않다.
바람이 안 부니까, 바람이 안 부니까 아주 눈이 이쁘게 내리네.
데크길이라. 예, 예쁘게 내려요.
그러니까요. 어우, 바람이 안 불어서 너무 좋다.
아,
바람 불면 이렇게 못 다녀.
음. <laughs> 세상에. 음?
나가, 들어갔어요?
음.
어.
그 이런 광교호수공원 뭐 주위에 저기 마이스 산업이니까 그런 거 올려도 돼.
응. 아, 그 여섯 명을 뽑아?
눈이 쌓였는지도 모르겠어. 야, 갈대. 갈대에 눈이 너무 예쁘게 꽃이 핀 것 같아요.
음. 아우, 맞아요.
어.
눈꽃이 피었네.
근데 이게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사진은 <laughs>
와.
눈꽃이 안 보여. 야, 아우 이뻐라. 하늘공원까지 갈래나? 자유.
여섯 명 간 사람 딱 맞네.
<laughs>
인원이.
자식 찍을 못지 마.
포샵을 좀 해야 돼.
아, 이거.
쭉 올려 올려.
와, 수다 떨자. 재밌다. <laughs> 여기 여기 참 좋아요.
쭉 올려. 어, 야, 근데 너무 좋아요.
어, 이렇게 진짜 수온이 좋은 줄 몰랐어요.
어머머, 그래요?
네, 너무 좋죠?
예.
<laughs> 서울서 내려와서 여기 처음 오는 거지?
어, 여기가 좋으신 놈이에요.
네. 어, 맞아요.
너무 좋네요.
여기 수원 중에서도 광교
네.
그러니까.
호수공원이라.
네.
예.
광교호수공원 신대호수예요.
예, 그런가 봐요.
처음 와봤죠?
너무 멋있어요.
아이고, 네. 덕분에 이렇게 좋은 데 놀고 감사합니다.
와, 메타세콰이아. <laughs> 한 겨울에 메타세콰이아 길.
응? 어우, 여기 길 너무 이뻐요.
네. 아휴, 세상에. 눈 오는 날 참 멋있네. <laughs> 와, 봄이 되면은 철쭉꽃이 활짝 피겠지요? 잘 이게 처음에는 이 길이 없었어요. 여기 뚝방길 없었어요.
이거? 어머머. 어.
나중에 설치했어.
음.
저 데크길도 그렇고 저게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럼 절로 가려면 얼- 어떻게 갔어?
그러니까 저 산 위로 막 올라오기도 하고 저 밑으로 해서 올라오고 그랬지.
응. 응. 음.
이렇게 지금 너무 잘 해놨어. 정다운 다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기 하늘공원도 쓸쓸해 보이네.
음. 아니, 사람이 없어가지고.
하늘공원. 우산이 세계 지도인가 봐요.
어, 이거, 아, 이거 프라마 크라.
여행하면서 샀어요? 정다운 날이 왔습니다. 등불이 따뜻한가? 다 녹았어. 와, 펄펄 눈이 옵니다. 와, 왜 다리가 흔들흔들하지? 아, <laughs> 이야, 정말 많이 와요. 와, 수원 고등지방검찰청이고요. 수원법원 종합청사입니다. 이렇게 눈이 많이 와요. 어우, 엄청 오네.
오, 완전히 백설기 같아요. 이야.
아이고, 야, 물거 줄게 없는데 너.
어머, 어쩌고, 아, 이뻐라.
이리 와. 물게 없다. 미안하다. 어떡하니?
아유, 이뻐.
물거 주는 줄 알고.
아, 여기도 다 물려.
<laughs> 아, 너무 이뻐.
아, 이뻐.
물거 없어. 미안해.
이곳의 위치는 신대호수길입니다. 이야, 와, <laughs>
뭐 먹을 거 줄까 봐.
먹을 게 없어요.
줄 게 없다, 근데. 먹을 게 없어. 아이, 저 놈은 크다. 저 두 놈은, 요 가운데 요 두 놈은.
아, 아니 사람이 오니까 이렇게 몰려오는 거지?
어, 먹을 거 줄까 봐.
예, 저기 깃털이
아, 어머, 이거 봐. 가운데로 몰려오는 거 봐, 얘들.
멋있게 생긴 거는 쑥놈이야.
근데 먹음, 먹을 거 주면 안 돼요. <laughs> 와, 야!
그 멋있게 안 생긴
<laughs>
얘네들이 멋있게 생겼잖아요.
음.
얘는 다 쑥놈이에요. 음, 요, 요, 요렇게 있고.
아, 이뻐라.
야, 이쪽에 얼지 않으니까, 응?
응.
새들.
이렇게 몰려있네. 예쁘다.
이야, 아니, 야, 딱 하는 게 한 개가 나왔나 봐. 그지? 몇 개 나왔네.
네, 지금까지 눈오는날 광교호수공원
똑같은 게.
여기 안에 요, 이쁘다, 요 안에다 아기자기하게.
신대공원에서 함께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안에.